어서 오세요. 자동차 덕후들의 심장을 뛰게 하는 유튜브 채널 모터 마스터즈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미래의 기술이 오늘의 도로 위로 달려온 느낌, 전기차계의 슈퍼스타 이천이십육 테슬라 모델 S입니다. 이 차는 말 그대로 조용한 괴물이에요. 외관부터 살펴보면 테슬라 특유의 매끈한 실루엣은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에서 더욱 날렵하게 다듬어졌고, 전면부는 더 얇아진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깔끔한 그릴 삭제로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물씬 풍깁니다. 측면의 라인도 공기저항을 최소화하는 유선형 디자인으로 마치 바람을 가르는 전기 화살 같죠. 실내에 들어가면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십칠 인치 대형 터치스크린이 중심을 잡고 있고 스티어링 휠 대신 U자형 요크 핸들이 이건 그냥 차가 아니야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운전석에 앉는 순간 마치 우주선 조종석에 들어선 느낌. 특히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은 진짜 신의 한 수입니다. 다른 차는 산 그대로인데 이건 시간이 지날수록 더 똑똑해져요. 자, 이제 퍼포먼스 이야기 안 할 수 없죠. 롱 레인지 모델은 일 회 충전으로 약 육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고, Plaid, Plaid 모델은 무려 일 점 구구 초 만에 시속 백 킬로미터에 도달합니다. 일 점 구구 초요. 커피를 마시려다 흘릴 시간도 없어요. 이쯤 되면 슈퍼카들도 긴장해야죠. 그리고 속도만 빠른 게 아니라 안정감도 대단해서 고속 주행 시에도 차량이 노면에 딱 붙어있는 느낌이에요. 자동 운전 기능도 더 똑똑해졌습니다. 이전보다 부드러운 차선 변경과 정교한 곡선 주행이 가능해졌고 고속도로에선 거의 사람보다 낫습니다. 참고로 이 차를 타고 장인어른을 모셔다 드렸더니 이 차가 알아서 다 해주는구만 하시며 바로 테슬라 팬 되셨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여유로워서 캠핑 장비든 장바구니든 다 실을 수 있고 앞쪽 프렁크, 프론트 트렁크 에는 치킨 한 마리쯤은 넉넉히 들어갑니다. 무선 충전 패드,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좌석 마사지 기능까지 갖춰져 있어서 장거리 여행도 전혀 부담 없고요. 그리고 조용해도 너무 조용해서 처음엔 엔진 꺼졌나 싶을 정도예요. 친구 태우면 꼭 한 명쯤은 이거 진짜 켜진 거 맞아? 물어봅니다. 실내 조명도 분위기 넘치게 바뀌었고 루프 쪽은 전면 유리로 돼 있어 낮에는 개방감 최고, 밤에는 별 보며 드라이브 가능. 다만 한 가지 주의점, 별 보다가 감성 폭발해서 괜히 전 애인 생각나면 안 돼요. 하. 또 하나의 매력은 테슬라만의 슈퍼차저 네트워크인데 전국 곳곳에서 번개처럼 빠르게 충전이 가능하니 장거리 주행도 걱정 없습니다.
물론 여전히 전기차니까 충전 귀찮지 않아요 라고 묻는 분들도 계시지만 한번 타보면 절대 내연기관차로 못 돌아갑니다. 전기차 특유의 가속감, 조용한 주행, 그리고 유지비 절감 효과는 정말 체감이 확 됩니다. 특히 요즘처럼 기름값이 들쭉날쭉할 때는 전기차 산 나 자신 칭찬해 모드 발동. 디자인, 성능, 기술, 실용성까지 모두 겸비한 이천이십육 테슬라 모델 S는 그야말로 오늘의 자동차가 아니라 내일의 기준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모터 마스터스 가족 여러분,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테슬라에 대한 질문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그리고 아직 저희 채널 구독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미래형 자동차 콘텐츠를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희에게는 최고의 배터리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멋진 차들과 함께 돌아올게요. 언제나 안전 운전하시고 오늘도 전기처럼 짜릿한 하루 보내세요.